안녕하세요, 얌배추들. 얌무입니다. 오늘은 어떤 음식을 만들어 볼 거냐면요. 자, 이렇게 오늘은 체다 떡감자입니다. 떡처럼 쫄깃쫄깃한 감자볼이랑 치즈향이 엄청 진한 체다 소스랑 같이 먹는 그런 요리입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이렇게 껍질을 제거한 감자를 대충 크게 썰어줍니다. 감자를 삶아줄 건데 이렇게 썰어주면 좀 더 빨리 익기 때문에 썰어주는 거고 그냥 통째로 삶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물을 부어줍니다. 물은 감자가 잠길 정도만 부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저는 십 분 정도 끓여줬고요. 이렇게 젓가락으로 굵은 부분을 찔러봤을 때 푹푹 잘 들어가면 잘 익은 겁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잘 익은 감자에 소금 그리고 설탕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전분가루도 넣어줍니다. 자, 이제 잘 으깨주세요. 감자는 꼭 뜨거울 때 바로 으깨셔야 그나마 잘 으깰 수가 있어요. 어, 손으로 반죽을 할 거기 때문에 이제 큰 덩어리가 없을 정도로 잘 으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어느 정도 으깨졌으면 이제 손으로 반죽을 해주세요. 어느 정도 조금은 뜨거울 수 있으니까 뭐 목장갑 없겠죠? 저도 없으니까요. 손으로 하기가 너무 뜨거우면 참을 수 있을 만한 온도까지 살짝 식히고 반죽을 해주셔도 됩니다. 감자가 어느 정도 온도가 있으니까 이제 전분가루가 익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점성이 좀 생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감자 반죽을 보시면 그냥 감자 으깬 거에서는 볼 수 없는 이렇게 약간 쫀득쫀득함이 생겼어요. 그러면 이거를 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만드는 크기는 그냥 여러분들이 한 입 크기. 그렇다고 이만하게 만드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 만두나 이렇게 뭐 볼 같은 거 빚으실 때 모양이 막 다 다를 수가 있어요. 크기도 다를 수가 있고. 근데 뭐 그런 걸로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뭐 사람들도 다 모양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뭐 다를 수밖에 없죠. 자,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후딱 다 완성을 했습니다. 이제는 끓는 물에 이것들을, 아니, 이제는 끓는 물에 얘들을 삶아주세요. 저는 약간 크게 만들어서 이제 속까지 한 번에 빠르게 익히기 위해서 이렇게 끓이는 방법을 선택했는데 좀 작게 만드신 분들은 프라이팬에 기름을 살짝 두르고 굴리듯이 그런 식으로 볶아주셔도 맛있습니다. 자, 그럼 이게 끓는 동안 치즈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치즈 네 장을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뭐 뭉텅이로 넣어도 되지만 이렇게 조금 잘라서 넣어주면은 더 빨리 녹겠죠? 그리고 설탕과 우유도 같이 넣어주세요.
자, 이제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이 분 동안 돌려줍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끓이다 보면은 거품이 위에 가득 차요. 그때 이제 한번 불어보세요. 이렇게 후. 그러면은 위에 이렇게 다 떠올라 있는 게 보이시죠? 이러면 다 익은 거니까 이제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완성 그릇을 준비하고 감자를 담아줍니다. 물은 이렇게 최대한 빼고 담아주세요. 여기 잠시 두시고 전자레인지에서 소스를 꺼냈는데요. 위쪽에 굳어있던 애들을 이렇게 저어줍니다. 지금 우유가 뜨거운 상태라서 이렇게 저어주시면 다 녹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약간 묽거든요? 이게 지금 뜨거워서 그렇지 식으면 또 이렇게 약간 걸쭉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냉장고나 실온에서 식혔다가 여기 위에 부어서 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이거를 한 김 식히고 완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한 김 식혀서 약간 따끈따끈한 정도인데 보시면 되게 많이 걸쭉해졌죠? 자, 이거를 감자 위에다가 올려주시면 완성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맛있습니다. 치즈가 엄청 진해요. 진짜 그냥 부드럽게 넘어가요. 이게 분명히 작은 사이즈는 아니잖아요. 근데 쫀득쫀득하다 스르륵 넘어가는? 저 뭔가 대발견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음, 막 치즈의 풍미가 평평 올라오면서 감자의 맛있는 맛도 이렇게 같이 어우러지면서 음, 입에서 쫀득하고 부드러워요. 아, 이거 진짜 상상보다 너무 맛있는데? 음, 갈라서 여러분들 체다 치즈의 그 맛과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건 정말 진짜 꼭 한번 해드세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저랑 같이 체다 떡 감자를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항상 식사 거르지 마시고 꼭꼭 챙겨 드시고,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